어머나, 이게 뭐래요? 무언가 특별해 보이는 이것은 혹시 종이로 만든 가구들인가요? 그의 손만 닿으면 뚝딱 만들어지는 종이 가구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종이로 해서 일상의 물건들을 만들고 있는 박대희입니다.
종이로 가구를 만드는 남자 박대희 씨를 만나봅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경기도 하남. 안녕하세요. 저희 왔어요. 어? 그런데 무언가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이건 과연 어디에 쓰는 것일까요? 정체를 밝혀주세요.
뭐 종이 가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뭐 종이로 해서 책장이라던가 종이로 해서 침대 프레임, 종이로 해서 어, 만드는 책상 같은 것들, 네, 동, 등받이 의자, 종이 등받이 의자, 다양한 일상의 물건들을 종이로 해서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 그러니까 환경을 생각하다 보니 종이로 가구를 만들게 되었다는 말씀. 그런데 걱정이 좀 과연 튼튼할까요?
종이라고 이렇게 물이라던가 이렇게 강도가 약할 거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요. 보시다시피 저희 종이는 일반 종이가 아니라 종이 가구용으로 배합한 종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자, 다들 모여보시라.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일반 택배 박스에 사용되는 종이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저희 종이 가구에 사용되는 종이고요. 일단 색깔만 비교해봐도 훨씬 다른 걸 아실 수 있잖아요. 종이 두께가 훨씬 튼튼한 종이를 사용하고 있고요. 물에 닿았을 때를 비교를 해보면은 네, 일반적인 생수인데요.
어, 저기요, 잠깐만요.
왼쪽이 일반적인 종이입니다. 물에 닿자마자 색깔이 변하는 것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사용되면 다시 말렸을 때도 쭈글쭈글해지거든요. 그다음 저희 제품 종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물에 잘 스며들지 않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말렸을 때도 색이 변색되심이 없이 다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와, 눈으로 보니 더 믿음이 가네요.
종이도 정말 수천 종류가 되고 있고요. 일반적인 택배 박스가 조금 저품질의 종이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저희는 조금 훨씬 더 비싸고 튼튼한 종이 가구용 종이를 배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제품을 생산하는 공정인데요. 그 한번 뒤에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바로 가구를 만들어내는 모습인데요. 너무 심플한가요? 종이 가구는 가볍고 조립이 쉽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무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칸막이 제품이에요.
사실 보통 가구를 만들게 되면 무게도 꽤 나가고 나사며 못이며 조립도 쉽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요. 종이 가구의 경우 착착 접기만 하면 되니 오, 정말 쉽죠.
기존의 그 가구, 디아이와이 가구들이 나, 조립할 때 나사나 못, 그리고 망치라던가 드라이버들을 이용했는데요. 저희 종이 가구는 조립할 때 손만 있으면 조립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오전 일정을 끝낸 박대희 씨가 어디론가 이동을 합니다. 대희 씨, 어디 가세요? 그가 도착한 곳은 바로 종이 가구를 만드는 일을 시작하면서 공장 근처에 얻은 숙소인데요. 이곳에는 종이로 만든 가구가 가득! 침대며 책상, 책꽂이, 짜잔! 종이 가구로 꾸민 방입니다.
요거는 트렁크인데요. 안쪽에다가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짜잘한 물건들을 넣을 수 있고요. 저희가 매트리스 프레임을 만들었습니다. 종이로서 만들었지만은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어서 성인 두세 명이 올라가서 뛰어도 뭐 큰 문제 없이 만들었고요. 실제 뭐 제가 좀 위에서 뛰어도 네, 무너짐 없이 버티고 있습니다.
와, 튼튼하네요. 정말 종이로 만든 거 맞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뿌듯하시겠어요.
스타트업을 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닌데 제일 보람 있는 것들은 저희 제품을 사용해 주시면서 만족스럽다, 그리고 잘 사용해 주셨다, 그런 것들이 너무 보람 드는 것 같아요. 그런 건 힘으로 저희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뭐 신체적인 장애를 가지신 분이 있었는데 저희 제품을 구입하시고서 기존의 가구들은 들고서 이동하기 어려운데 저희 제품은 가벼워서 정말 쓰기 편했다, 그런 후기들이 조금 기억에 남고요. 그 외에는 뭐 좋은 후기뿐만 아니라 이런 거 좀 개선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후기들도 좀 기억에 남고 있어요.
환경을 생각해서 시작한 일. 박대희 씨에게는 앞으로 큰 꿈이 있습니다.
현재는 국내 소비자들을 위한 제품들만 만들고 있는데요. 앞으로 더 나아가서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이라던가 미국, 유럽 더욱더 많은 소비자들이 저희 제품들을 만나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게 저희의 꿈입니다.
누군가 쉽게 가지 않는 길, 하지만 누군가는 꼭 가야 하는 길. 그 선두에는 작은 거인 박대희 씨가 있습니다. 앞으로 좋은 종이 가구 많이 만들어주세요.